자, 먼저 신고가 구간에서 이제 고점 부근 950원 딱 고점 찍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고점이 조금씩 낮아져 가고 있다는 것은 어쨌든 이 조정 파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현재 조금 비트가 좀 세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67,000불을 깨고 64,000불에서 반등하는지, 그리고 59,000달러에서 반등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비트가 과거의 변곡을 깨면서 낙폭을 확대하는 구간에서 어떤 코인, 우리 델리시움 코인도 조금 더 이 조정의 폭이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 단기 지지선과 눌림목 자리에서의 반등 타이밍을 활용한 우리 3, 4월 대응 전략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델리시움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2024년도 역대급 불장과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저는 아직도 수익을 못 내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3월 5일 화요일에는 리스크 코인의 타점을 2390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 24시간 만에 100% 넘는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는 폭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어떻게 100%의 상승이 나왔는지를 보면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N자 패턴의 D 구간에서 타점을 잡았을 뿐인데, 자, 세력들이 강하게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2,400원 정도에서 4,900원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100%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자, 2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2천만 원의 수익이고 1억을 매매했다면 1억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을 또 공략을 해드렸죠? 바로 골렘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3월 3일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골렘 코인의 타점을 공략해드렸고 700원에서 공략했었던 골렘 코인이 하루 만에 또 50% 정도의 폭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밈코인들 폭등하고요, 뭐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 강아지 코인들 정말 강아지처럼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잘 올라타면 하루 만에 50%, 100%씩 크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골렘 코인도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 잡고 공략을 했더니 바로 다음날 어디까지? 1,070원까지 700원 매수가 대비 하루 만에 50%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1,500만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수했었던 타점까지 한 번 더 뺐다가 뭐가 들어오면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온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들어오는지 이슈들, 공시 내용들 같이 실시간으로 점검하면서 단타로 50%, 100%씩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대한민국 상위 1%를 의미하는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번에 반감기 앞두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빗썸 차트 기준으로, 자, 일봉상의 차트를 좀 보도록 하면요. 자, 이번에 이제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매집한 주체들이 가격을 이제 끌어올리면서 시세 부양을 했는데요. 자, 고점에서 이제 초특급 거래 대금이 터졌다라기보다는 그저 그런 거래 대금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여기서 매집한 주체들이 이제 완전히 털고 나갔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우리 피보나치 좀 되돌림 통해서 지지 저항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점검을 해보면, 자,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뭐 디테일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 저점이 확실하게 확인된 게 아니니까요. 저점과 고점과 저점 이렇게 설정을 해서 우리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신고가 구간에서의 목표가를 점검을 해보면, 자, 일단은 이 810원 구간의 변곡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면 945원과 그리고 요 캔들 1000원까지 상방 열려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000원 위로 이제 추가 시세 분출되면 위로 1100원까지 목표가 대응 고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자, 어떻게 보면은 박스권 구간을 형성해 나가고 있고요. 이 박스권 하단까지 뺐다 반등하면 위로 상방 다시 810원 돌파할 때 940원과 1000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시고, 이 자리를 돌파하면 위로 1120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어쨌든 우리 델리시움 코인이 그동안 이제 바닥권에서, 자, 여기서 이제 가격을 매집한 세력들이 아직 대량의 물량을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위로 일단은 상방 940, 1000원 그리고 1100원까지 단기 목표가 대응하시고, 만약에 저점 확인되고 또 이제 고점 수준에서 또 눌렀다가 반등하면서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신고가 자리에서 한 번 더 목표가 업데이트하는 전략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 시점 비트코인 조정 구간에서 단기 저항 810 탈환 여부, 940에서 1000원 돌파 여부, 그리고 1120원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일단은 비트코인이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자, 3월 10일, 3월 11일 비트코인이 조정받으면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 680원 캔들을 자, 우리 델리시움 코인이 지켜주는지 저항대를 돌파했고요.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상승했고 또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여기서 단타 그리고 눌림목 저점 매수 추가 매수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680원을 이탈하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2차 지지선 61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610원짜리를 이탈한다. 그러면 과거의 저항이었던 자리, 여기 고점 라인 465원짜리를 이제 저항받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여기서 시세가 크게 분출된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1차 지지선 680원, 2차 지지선 610원, 3차 지지선 465원 가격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할 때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그리고 과거의 저항을 돌파하고 대량 거래가 유입된 캔들의 리셋된 구간에서는 미친듯이 물량 확보하시고 다음번 상승 구간에서 플러스 50%, 100% 크게 수익 챙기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금 4거래일 음봉 떨어지고 있는 델리시움 코인의 밑으로의 주요 지지선과 반등 구간에서의 저항대를 체크해 드렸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지지 저항 잘 활용해서 주말 동안 단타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비트코인 방향성 확인하면서 우리 실시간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델리시움 코인에 대한 타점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잡아야 될지, 지금 보유 중인 종목들을 더 보유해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여러분들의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고민들 진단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최근에 거래 재개 직후에 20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우리 플레이드 코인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오늘의 코인으로 2월 29일 거래 재개 직전에 여러분들께 시초가로 물량을 매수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우리 추천 코인이었습니다. 자, 거래 재개 직후에 만들어진 220원 가격 대비 660원까지 하루 만에 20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만들었고요. 최근에 이제 급등 나오는 코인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루 만에 50%, 100%, 200%씩 수익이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이 되고, 그런 기회들을 저는 정확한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우리 이제 카톡방에 입장해 계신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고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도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플레이드 코인 매수하고 하루 만에 200% 수익을 챙긴 것처럼 단타 코인들, 그리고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를 체크하고 그 가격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단타 그리고 재공략 타점까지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플레이드 코인 200% 수익 챙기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50% 100%씩 크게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지금과 같은 반감기를 앞둔 강력한 호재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시장에서 돈을 싹 끌어두셔야 되니까요. 수익 문자 받는 방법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단타 수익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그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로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